하나님 말씀 로마서 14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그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식물을 인하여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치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식물로 망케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아멘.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왜 축복이냐? 그 이유는 생육과 번성, 땅의 충만은 하나님의 형상의 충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면 또 시비 걸죠. 아니, 죄인이 죄인 새끼 낳는데 어떻게 축복이냐? 주님은 죄인들 가운데 죄인을 부르러 오셨어요. 이 비밀, 이 복음에 대해서 인간들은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왜? 나만 행복하면 되니까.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내가 받는 축복, 내가 행복한 것, 그것 중심으로 읽게 되죠. 가장 사람들이 주목하는 게 뭐냐면 창세기를 읽을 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에 대해서, 충만한 것에 대해서는 피곤하잖아요. 이 말씀은 삭제해버리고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이 다스림에 관심이 있어요. 왜냐하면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생육, 번성, 충만을 무엇과 연결시키느냐 하면 다스림으로 연결시켜요. 그들이 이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들을 왕으로 창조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근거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왕의 제사장이라 했거든요. 왕 같은 제사장. 그 베드로전서 2장에 나오는 그 헬라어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가 왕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죠. 왕입니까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 왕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양자로 표현하죠. 하나님의 형상을 왕권을 행세하는 형상으로 말을 해요. 사람들이 그렇게 성경을 풀면요, 이야 대단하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구나. 그게 마귀짓임을 몰라요. 왜? 성령을 못 받아서 그래요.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아담의 이 갈비를 취하여서 여자를 만들었죠. 한 사람에게서 뽑아가지고 만들어 놓고 둘인데 하나라는 거예요.
한 몸이에요. 하나예요. 하나. 하나는 통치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지금 아담은 여자를 통치 개념으로 안 봐요. 그런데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여자의 이름을 바꿔요. 하와로 바꾸죠. 하와로 바꾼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이 약속. 그 여자의 후손에서 뱀의 머리를 칠 자가 나오니까 이 여자야말로 산자의 의미가 된다라는 겁니다. 정녕 죽으리라 했잖아요. 신학자들의 고민이 뭐였느냐 하면 안 죽었어요. 안 죽었으니까 이 죽음의 의미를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라고 설명을 해요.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아시죠? 인간을 납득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왜 안 맞느냐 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 하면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라 했어요. 분명히 아브라함 죽었죠. 여러분의 부모님 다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면 이걸 뒤집어서 봅시다. 아담과 여자가 살아있죠. 그러면 그들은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정녕 죽으리라 했잖아요. 죽은 거예요. 그들의 가장 큰 문제가 기독교를 이야기할 때 저그들이 아는 기독교만 맨날 이야기를 해요. 진짜 기독교를 이야기하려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풀어봐야 되죠. 그죠? 그러면 적어도 예수님이 성경에 내게 대해서 전한다면 그걸 갖고 풀어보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 풀어요. 못 푸니까 지 나름대로 막 조작을 하는 겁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약속을 믿고 확신하기에 여자의 이름을 하와라고 한 겁니다. 여자를 뭘로 봐요? 도구로 봐요. 이 아담의 이 믿음이 누구의 믿음이 되느냐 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믿음이 돼요. 모든 게 이용관계예요. 그래서 하와가 첫 아들을 낳았을 때 가인이라고 이름을 짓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뭘 해야 돼? 뱀의 머리를 쳐야 돼. 이게 지금 메시아 사상에 철저하게 사로잡힌 제자들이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기다렸던 메시아가 아니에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하라는 게 그들의 조롱이었잖아요. 더 흥미로운 점은 이겁니다. 성경에는 제사 드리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늘의 것을 주시는데 그것이 땅의 것과 맞물려 있습니다. 자, 지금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 제물은 안 받았어요. 누가 문제입니까? 되게 기분 나쁜 일이잖아요. 이게 우리 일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교인들의 목사들의 문제가 뭐냐면 자기를 어느 편에 두느냐 하면 아벨 편에 둬요. 그렇게 생각한 자들이 남은 자 유대인들입니다. 여기에 가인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하면 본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판결을 내립니다. 자기가 심판주가 되죠. 그래서 아벨을 죽여버립니다. 모든 것은 복음을 위함이거든요.
미리 말씀드리면 요셉의 아내도 애굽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일을 이렇게 해요. 왜 그렇게 일을 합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그래요. 유다 사건이 왜 중요하냐 하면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문제 삼느냐가 중요해요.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너희가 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율법이 주어졌다는 것은 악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혼을 할 때 이혼증서 써주면 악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논리가. 유다도 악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유다를 죽입니까? 안 죽입니까? 안 죽이죠. 요셉을 팔았잖아요. 우리는 요즘 사람들이 왜 죽는지 알죠? 죄 때문에 죽죠. 그런데 어떤 죄 때문에 죽는지를 지금 여기에서는 몰라요. 그래서 그 당시에 시형 결혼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큰 형이 자식이 없이 죽게 되면 둘째가 형수와 동침하여서 형 이름으로 모든 것을 잇게 돼 있어요. 둘째가 형수에게 들어갔는데 형 이름으로 이 아들을 낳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땅에 설정을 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서 죽여버립니다. 자, 그때 이제 유다가 행동에 나섭니다. 유다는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약속의 자손을 믿고 있고 큰 민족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고 복에 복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어요. 독특하죠. 원래 인간은 그래요. 지는 가난한 여자와 결혼하고 하나님 말씀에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데 딱 하나만 관심이 있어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복이 될 것이다. 우리랑 똑같아요. 그런데 되게 흥미로운 점은 이 다말 며느리가 아버지의 꼼수를 알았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와이프를 잃게 되고 외로우니까 틀림없이 여자를 찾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창기의 복장을 하여서 이렇게 임신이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유다가 들었어요. 그래서 유다는 판결을 합니다. 그 언약이라는 자체를 하나님의 약속 개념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불살라라 하니까 이 다말이 뭐라고 합니까? 이 아이의 아빠는 당신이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럴 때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옳다라고 해요. 그 전에 유다가 불살라라 했을 때는 누가 옳지 않습니까? 다말이 옳지 않고 내가 옳은 거예요. 내가 옳을 때는 판단을 하여서 죽입니다. 그런데 다말이 옳은 것은 자기를 어떻게 했습니까? 창기로 만들었잖아요. 뭘 위하여서? 약속을 위하여서. 그것이 옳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요셉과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었는데 주가 되잖아요. 그런데 주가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희생하여서 섬김으로 되는 거예요. 그게 제대로 된 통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뭘 요구합니까? 열방처럼 왕을 요구하죠. 왜 왕을 요구합니까? 통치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통치하고 싶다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를 하잖아요. 왕권을 더 강화해서 국력을 더 높여서 군사력을 강대하게 해서 나라가 부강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살잖아요. 맞죠? 그걸 꿈꾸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들이 나의 왕됨을 원치 않는다 하죠. 소견에 옳은 대로 하잖아요. 하나님이 왕이 되니까 나라 꼬라지가 제대로 돌아갑니까? 안 돌아갑니까? 안 돌아가요. 이거는 목사들이 얘기를 안 하거든요. 하나님이 왕이 되었을 우리 마음에도 안 드는 꼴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어떤 통치자를 원했냐면 자신들을 이 주변에 있는 세력으로부터 구원하는 왕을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워줍니다. 하나님이 세웠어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인데 사울 왕은 어떤 기능을 하느냐면 나의 왕됨을 원치 않는다. 누가? 이스라엘 전체가 사울 왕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사울 왕이 왕이 되니까 뭘 하려고 합니까? 통치하려고 하죠. 다윗에게도 똑같이 나타나요. 말년에도 인구조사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어떻게 통치해야 되죠? 자기가 대제사장이 희생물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살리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통치하시는가를 미리 보여주는 다윗 언약이에요. 문제가 뭐냐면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는데 이 지혜를 어떻게 악용을 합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판단력이 흐려지고 그들의 멍에를 무겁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통치를 어떻게 합니까? 힘으로 하죠. 결국 이 왕들은 뭘 추구하느냐 하면 힘을 추구해요. 그래서 우상을 찾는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게 진짜 통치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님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주님이라 했을 때 여러분은 그 주님을 어떤 주님으로 생각합니까? 주님이 재림하신 이후의 통치의 방식과 이 세상이 주님이 재림하기 전까지의 통치 방식을 일치화시키려고 해요, 인간들은. 그래서 이미 아직이라는 신학을 갖고 오는 겁니다. 이미 이루어졌는데 아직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들은 이미 이루어졌는데 아직 안 이루어졌으니까 이루어지는 내용을 아직 안 이루어진 자리로 끌고 오는 거예요. 교묘하죠, 인간들이. 그래서 교회가 십자가 중심의 복음을 이용을 하고 삭제해버리는 겁니다. 통치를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통치를. 통치하고자 하는 목적은 남을 짓누르는 겁니다. 그게 인간들이 꿈꾸는 통치 개념이에요. 누가복음 18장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심판주 입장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자기를 의롭다고 남을 멸시하는 자는 누구냐면 바리새인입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게 살아요. 그러면 기준이 뭡니까? 율법이죠. 그래서 이 악한 자에 대해서는 멸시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로 못 갑니다.
이 사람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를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일에 두 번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이 정도 하면 11조 안 하는 사람을 멸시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내가 법을 지켰죠. 지키면 내가 뭐가 되죠? 의로운 자라고 스스로 뭐라고 합니까? 판단하잖아요. 그 판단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누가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이미 로마서 1장에 나왔어요. 양심이 갖고 있다 했잖아요. 양심. 양심은 뭐냐 하면 판단하는 겁니다. 심판하는 거예요. 옳다 그르다는 겁니다. 주님이 지금 문제 삼는 지점이 뭐냐면 너는 심판주도 아니잖아. 이 얘기예요. 최종 재판장이 뭘 이야기해야 되는가 하면 나는 최종 재판장이 아니오를 이야기하는 재판장입니다. 자기가 죽어버려요. 자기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맞다라는 사람도 죄인 만들어서 죄 용서해버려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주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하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이거예요, 논리가. 지금 이 구조, 바리새인과 세리의 구조를 로마서 14장 그대로 갖고 왔어요. 이 고린도전서도 그대로 갖고 오거든요. 말씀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잘라내고 교회 안에 들어오면 잘라냈는지 안 냈는지 모르지만 잘라내면서 그 말씀이 응하게 하여서 십자가를 증거하는 교회로 만들어버려요. 여기에는 잘려나가는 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안 나가는 자들도 있어요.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심판대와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나누었죠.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되면 성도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대가 되면 고개를 빳빳 들고 나는 어렵다고 하죠. 어려우면서 누구를 판단합니까? 상대들을 판단하잖아요. 심지어 하나님의 판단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까지 가요. 포도품급이에요. 자기가 판단을 해요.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되면 우리가 행한 모든 행위들이 십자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뭐라 합니까? 무익한 종이 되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진짜 말씀이 정말 어렵죠. 판단하지 말라 해놓고 판단하라는 겁니다. 인간 자체가요, 거칠 거예요. 사도 바울 자신이 이미 복음을 전하는데 거침돌이 됐다니까요. 아예. 여기서 한마디 더 하자면 복음은 율법의 형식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형식이 없으면 인간은 지가 주인이 돼요. 십자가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죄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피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뭘로 읽겠어요? 개혁주의자들처럼 겉면으로 읽겠습니까? 겉면은요, 들어도 되고 말아도 돼요. 그런데 이건요, 그리스도의 피를 증거하는 복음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이 말씀의 세계 속으로 우리를 세팅을 시켜요. 그러므로 너희 몸을, 예수님이 몸으로 오셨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는 겁니다. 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안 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 가죠 뭐. 에이 목사님, 나 예수님 피 믿고 구원 받았는데요. 그 구원이 뭘 이야기하고자 하느냐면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게 하기 위해서 구원이에요. 그러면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나오지 않는 구원은 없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회개라 시키잖아요. 하나님의 어린 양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목배임 당한 자들이 다 어린 양 앞으로 가서 찬양을 드려요. 기독교를 종교로 만들어버렸죠. 믿으면 복받고 믿으면 구원하고. 여기에 나의 구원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나를 위한 구원이 없어요. 그 전체가 언약을 보여주는 구조예요. 창세기부터 말라기 전체가 언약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앙코 하나 빼가지고 먹고 챙기려고 하잖아요. 나 예수 믿었으니까 됐어 이제. 이런 사람 많아요. 의외로. 나 복음 알았으니까 됐다는 사람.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복음 알았으면 죽으라는 건데. <laughs> 지금 로마서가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주님은 우리의 노림수를 알아요. 구원 챙겨서 천국 가는 게 우리의 노림수인 거 다 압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런 식으로 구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자, 지금 누가 문제가 되죠? 음식은 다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말씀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로 완성한 이후에는 부정한 것이 없습니다. 문제는 누구냐면 부정하다고 여기는 사람만 문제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기준을 내세웁니다. 그러면 목사님, 속되다고 여기는 게 옳은 겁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양쪽 다 쳐버립니다. 그게 십자가 복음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속지 마세요. 복음을 들으면 옳은 것을 계속 듣거든요. 제가 좀 옳은 것을 계속 하잖아요. 그 옳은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의 이 육은 옳음을 계속해서 쌓아요. 쌓으면 그 옳음이 갖고 무기를 삼으려고 해요. 죽으라고 이 옳음을 계속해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옳음을 포기합니까? 안 하죠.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가 의롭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의 증인이에요. 십자가를 복음을 실어 나르는 수레예요. 성도는 아들의 죽음을 실어 나르는 수레입니다. 그러면 피가 나와야 되잖아요. 사람들은 이걸 자꾸 없애려고 해요. 지금 사도 바울은 속되다고 여기는 자에게는 속되다라고 말씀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시비거리가 발생시키는 겁니다. 탐내지 말라 했습니다. 탐심을 알지 못했다 하거든요. 탐심의 실체가 뭐라 했습니까? 제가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영광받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선은 십자가 복음이 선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선은 뭐가 선이냐면 옳음이 선이 되는 겁니다.
문제가 그 선한 행위가 형제를 망하게 한다는 겁니다. 선이 오히려 악이 돼버려요. 지금 사도 바울은 이게 지금 복음이잖아요. 십자가 사건이 현장에 일어나는 현장을 만들고 있는데 듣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지식으로 듣죠. 선악 구조로 말씀을 계속해서 듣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이 선함은 선함을 드러내기 위한 선함이라는 겁니다. 선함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이 말씀 속으로 우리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우리는 선함이 나옵니다. 십자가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이 세계 속으로, 이 말씀의 세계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도시락도 밥도 사오시고 빵도 사오시고 연보도 하시고 모임도 오시고 다 하시면서 끊임없이 그 일들이 뭐죠? 선이에요. 복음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십자가 피 복음이 일어나는, 생성하는 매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각자 다른 모습으로, 죄가 흘러나오는 모습으로 만드셔서 십자가의 피 복음만을 자랑케 하는 몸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오늘 하신 말씀이 고스란히 이루어지는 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